아마 요 내부만 보셨으면 준신축 아닌가 하실 정도로 수리를 잘 해놓으셨습니다. 이 수리 비용만 해도 꽤 나올 텐데 금액이 1억 중반대면 시세보다도 저렴한데, 안녕하세요. 저렴한가 박중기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요, 나는 방도 크고 거실도 크고 다 큰 집 찾는다 하시는 분들이 보셔야 할 집입니다. 저희가 영상이나 미팅을 할 때 항상 설명드리는 내용이 있는데요. 엘리베이터가 있는 건물, 요즘 집들은 방들이 다 작게 나옵니다. 그리고 큰 집 찾기가 어려워요 라고 설명을 드려요. 한 층에 세대수도 많고 엘리베이터나 복도 공간 등을 잡아먹는 공용 공간들이 늘어나다 보니까 옛날 집들에 비해 방은 물론이고 전체적으로 작아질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준신축에서 큰 집을 찾다 보면 또 금액대가 그만큼 높아지죠. 근데 금액은 크게 무리하고 싶지 않다 하시면 여기서 선택을 하셔야 될 게 두 가지 있습니다. 바로 위치와 연식입니다. 위치를 바꿔서 더 안쪽이나 안 좋은 쪽으로 갈 것이냐, 연식을 좀 된 걸로 볼 것이냐로 나눠집니다. 오늘 현장은 후자 쪽이에요. 그런데 나머지 조건이 굉장히 좋아요. 등기상의 면적만 65.77제곱미터로 환산하면 19.8평, 20평 가까이 되니까 실평수는 최소 20평 이상이 되겠죠. 일단 첫 번째 조건, 금액이 1억대 중반으로 굉장히 저렴하다는 겁니다. 연식이 좀 된 건물이라도 부천에서 평수가 일단 20평 이상이다 라면 저렴해봤자 1억 후반, 보통 수리되어 있으면 2억 초반이거든요. 시세 형성보다 훨씬 저렴하게 나온 게 금액이 특징이고요. 이번 현장은 또 올수리가 되어 있어서 내부만 보면 준신축일 정도로 깨끗하게 되어 있는데 금액은 시세보다 저렴하다는 이런 장점이 같이 오는 거죠. 또 위치가 서해선 원종역 역세권입니다. 네이버 지도로 도보 14분 걸리니까 실제로는 12분 정도면 지하철역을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인 거죠. 1호선 주변으로만 집을 찾으시는 분들이 조금만 넓게 보시면 이렇게 똑같은 역세권인데 더 저렴하고 더 좋은 조건으로 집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원종역에서 앞뒤로 한 정거장씩만 가시면 이쪽으로는 7호선 부천 종합운동장역이고요. 이쪽으로는 5호선, 9호선 공항철도까지 이용할 수 있는 김포공항역입니다. 앞으로는 1호선보다 훨씬 교통의 중심지로 떠오를 수 있는 조건을 갖춘 지역입니다. 길 건너편으로는 대형마트 홈플러스도 있고요. 그리고 13분 내로 재래시장도 두 개나 있으니까 장보시기도 편할 거예요. 저희 현장 내부로 이동해 볼게요. 내부 살펴보겠습니다. 정면 보시면 이제 신발장 3칸 준비가 되어 있어요. 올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요. 오른편에도 화이트 톤으로 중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현관 넓이 한번 보여드리고요. 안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넓은 거실이 보입니다. 주방과 거실 분리구조로 되어 있고요. 지금 거실 창에서부터 이렇게 길이감 보시면 꽤 넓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햇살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채광이 굉장히 좋거든요. 정면에서 바라봤을 때는 이렇게 지금 사선으로 좀 되어 있는데 가구들 놓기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다 반듯반듯하게 쭉쭉 뻗어져 있고요. 오른쪽 벽면이 조금 더 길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 보시면 우물형 천장처럼 되어 있고요. 왼편, 오른편 전부 다 이렇게 아트 월 되어 있습니다. 앞쪽 한번 보여드리면요. 천장에 빗물받이 시공되어 있고 앞쪽은 길 건너 이제 유치원과 초등학교 쪽이 있는 데고요. 이렇게 도로변을 끼고 있는 집이니까 막히실 일도 없겠죠. 거실 등지고 바라봤을 때 모습입니다. 왼편 이렇게 TV장 같은 거 놓으실 수가 있고요. 반대편에서 봤을 때 이렇게 아트 월 자리가 또 나옵니다. 남향이라서 그런지 오후 늦은 시간인데도 굉장히 전체적으로 밝습니다. 주방 한번 살펴보면 이렇게 좌우 길이 폭 나오고요. 싱크대도 모두 교체를 해 놓으신 상태라서 깔끔합니다. 주방창 뚫려 있으니까 환기시키시기에도 좋고요. 왼편에 콘센트 있고 냉장고 자리가 쭉 나옵니다. 그리고 주방 옆쪽으로 베란다가 빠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길이도 잘 나오고 동선상 굉장히 편하겠죠. 천장에는 빨래 건조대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주방 한번 자세히 보여드리면 타일 같은 것도 전체적으로 상태가 좋죠. 거실 옆쪽에 있는 첫 번째 방입니다. 이렇게 이 방 이 긴 쪽으로 10자 정도 나와요. 방 사이즈가 안방이 아님에도 꽤 크게 잘 나왔고요. 그 다음에 주방 기준으로 왼편 방 보여드릴게요. 이 방도 사이즈가 큽니다. 10자 정도 나오는 방이고요. 도배, 조명 모두 수리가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메인 화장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메인 화장실 같은 경우에도 모두 수리가 되어 있죠. 타일 같은 것도 상태가 좋습니다. 수전이랑 도기류도 바꾸신 지 얼마 안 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으로 샤워 공간이 넉넉하게 나오고 있어요. 물튀김 염려 없으시겠죠? 그 다음에 왼편 보시면은 안방입니다. 안방 붙박이장 길이만 봐도 굉장히 큰 거 딱 느껴지시죠? 안방 이렇게 길이만 해도 13자가 나와요. 안방 굉장히 크고요. 역시나 앞쪽 막힘이 없습니다. 그리고 부부 욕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면 부부 욕실까지도 창이 뚫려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샤워 공간 넉넉하진 않지만 조금 나오고요. 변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방 3개, 화장실 2개 내부 모두 안내를 해드렸어요. 지금 내부 컨디션 굉장히 깔끔하죠. 아마 요 내부만 보셨으면 준신축 아닌가 하실 정도로 수리를 잘 해놓으셨습니다. 이 수리 비용만 해도 꽤 나올 텐데 금액이 1억 중반대면 시세보다도 저렴한데 이 수리 비용까지 계산을 하시면 그만큼 세이브 되니까 가성비까지 따라오는 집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도보 5분 거리에는 아까 길 건너편으로 초등학교, 중학교까지 있으니까 자녀 있는 가족분들도 거주하기 좋은 사이즈와 그리고 주변 환경입니다. 서해선 원종역 역세권으로요. 등기상 면적만 20평 가까이 되는 집이에요. 실평수는 당연히 20평 나옵니다. 역세권으로 큰 집 찾으시는 분들, 저렴하고 깨끗하고 큰 집 찾으시는 분들 딱 이 집 조건과 맞으실 것 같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전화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